안녕하세요. 네이버 조주님들 남대표입니다. 구월 십사일 일요일에 촬영하고 있고요. 사실은 제가 지금 네이버하고 카카오하고 이렇게 통합해서 한 방송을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 이게 카카오 디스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네이버만 따로 촬영하기로 해서 네이버만 찍고 있습니다. 아, 내용인즉슨 뭐냐, 음, 그냥 자, 기사 잠깐 보고 갈게요. 일단 네이버는 이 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아, 영업이익이 증가했고 매출액도 증가했고, 어, 우리 카카오는, 음, 어떻게 보면 매출액이 증가했다기보다 비용의 효율화로, 여기 아래 보시면 이제 카카오가 이제 영업이익이 증가해서 해서 그때부터 이제 상승 탄력을 받았는데, 실질적으로 카카오는 매출액이 증가했다기보다 그 내부적으로 비용의 효율화로 수익성을 개선을 한 거죠. 뭐 영업 비용이 전년 동기 대비 이 퍼센트 줄여서 일조 팔천억을 뭐 관리하여 마진을 확대했다. 사실상 어떤 미래의 어떤 매출액이 늘어나서 여기에 따라서 영업이익이 증가를 해야 우리가 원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텐데, 매출액이 증가한 게 아니라 매출액은 뭐 증가는 소폭에 그쳤지만 비용을 줄였다. 아, 물론 이것도 훌륭하죠. 좋습니다. 그런데 성장성 쪽에서 봤을 때는 사실상 매출액이 올라가야죠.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같이 올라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우리 네이버의 사업, 그 에이아이 관련된 네이버의 사업과 카카오의 또 어떤 접근 방식도 좀 저는 좀 사실상 좀 그닥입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오픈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하고 협업을 통해서 챗지피티를 카카오톡에 심겠다라는 부분인데, 음? 자체적으로 개발한 것도 아니고 단지 그냥 오픈 에이아이에서 공짜로 주는 것도 아닐 거 아닙니까? 다 비용이 다 들어가는 부분인데, 물론 그거에 따른 또 개발 비용, 개발해서 들어가는 비용보다 오픈 에이아이를 차라리 탑재를 하는 게 효율적인 면에서 나을 수는 있겠죠. 어, 인지도도 있고요. 자, 그런데 과연, 어, 우리가 카카오톡을, 카카오톡의 이용자가, 어, 고연령대로 점점 고연령대에서 머물러 있고, 낮은 연령대로 갔을 때에는 오히려 카카오톡에 대한 그 사용 이용률이 많이 떨어져 가고 있는데, 이게 과연 어느 정도 그 매출의 수익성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좀 의문스러운 점은 있습니다. 아, 수익이 안 되진 않겠죠. 근데 우리가 기대하는 그 기대값에는 못 미치지 않을까. 아, 뭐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뭐 어떤 생태계를 더 추가적인 생태계를 만들어낸 게 아니라 그 안에 짜여진 플랫폼 안에서 뭔가 조금 살짝 변화를 줘서, 아, 좀 저는 조금 좀 그렇습니다. 카카오는. 근데 네이버는 좀 많이 다르죠.
많이 다릅니다. 실질적으로 어, 에이아이 관련돼서 에이아이를 어, 실용화 전략을 사용을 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플랫폼 광고 매출도 성장을 했고, 이 광고 쪽 시장은 조금 점점 더 늘어나고 효율이 더 좋아질 것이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제가 한번 영상에 말씀드렸는데, 어, 제가 온라인 마케팅, 아, 온라인 유통사업도 따로 지금 하고 있다. 대표직을 맡고 있는데, 어, 거기에서도 어떤 에이아이를 지금은 예전에는 각각 우리가 상품을 판매하는 키워드를 다 일일이 하나의 상품의 연관 키워드를 다 입력을 했다면 지금은 에이아이가 그 관련 키워드를 다 알아서 지정을 해줍니다. 굉장히 편해졌어요. 예, 그래서 어떤 우리 광고비에 대한, 어, 광고비 지출에 대한 부분도 좀 줄어들고, 어, 쓸데없는 비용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네이버 자체도 광고 플랫폼에서 광고 매출이 좀 많이 성장성을 보여주고, 하여튼 에이아이를 활용한 그 어떤 수익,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실질적으로 매출 구조, 수익성을 지금 이끌어내고 있다, 네이버가. 라는 부분에서 저는 성장성적인 부분에서는 카카오보다는 네이버에 좀 더 큰 점수를 주고 싶다. 아, 그래서 제가 카카오와 네이버를 통합방송을 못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이제 이제 보면 카카오 차트를 잠깐 보시면, 음, 일단 전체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이 내용에 보시면 이게 노란 구름, 회색 구름 보이잖아요. 이 구름 아래에 있을 때는 우리가 주식을 매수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카카오가 장기간에 어떤 안 좋은 부진한 모습 보여주다가 이, 이 시기부터 구름 위로 올라타면서 주가의 급등을 한번 만들어 주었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지금 구름 위에서 지금 계속 유지해주는 모습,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음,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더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 낼 수는 있겠지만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은 매우 적다. 매우 적어 보이고, 일단 단기간으로는 좀 박스권으로 좀 계속 횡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요. 자, 그런데 반면에 우리 주주 네이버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이 캔들이 자, 구름의 아래 구간에 있을 때는 쳐다보지도 말아라는 그 내용을 반영하고 있듯이 계속 흘러내리는 모습 보여주다가 지금 최근에 들어서 이렇게 이때부터죠. 구름 윗구간으로 어, 출현하면서 주가의 상승을 만들어주다가 다시 떨어지고 다시 구름 위로 돌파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오는 모습 보여주었는데, 지금 시그널이 돌파 신호를 보여주고 있죠. 자, 구름 위쪽으로 자, 보시면 최근에 있었던 이러한 상승 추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이 구름 위에 돌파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줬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다. 그러한 시그널들은 여기 차트 내에 보시면 여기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어, 여기 지금 추세선인데 지금 캔들, 캔들의 아랫방향에 있다가 자, 캔들을 돌파해서 올라오는 자, 후행성 지표가 하나 올라왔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조금은 섣부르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구름의 아래 구간에 있을 때는 쳐다보지도 마라. 하지만 전체적인 추세가, 추세가 돌파해 줄 수 있는 그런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준선 위로 지금 추세선이 이렇게 돌파해 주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러한 것으로 봤을 때 최근에 있었던 우리 네이버가 보여줬던 이러한 상승 구간, 상승 구간을 이 윗구간에서 한번 마련해 줄 수 있다라는 부분 예측할 수 있겠고요. 자, 이 부분에서 우리 주주님들 당분간은 어, 네이버가 어떤 사업, 네이버 클라우드 등 에이아이 관련된 사업으로 인해서 어떤 매출의 실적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가시화할 수 있을 때까지는 자, 우리 당분간은 주가가 자, 이런 파동에 있을 때 자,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수하는 전략을 삼아서 자, 그동안만큼은 자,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아갔으면 좋겠고요. 자, 아직은 멀었죠. 아직은 멀었습니다. 네이버의 주가가 많이 눌렸고 사십만 원이 넘었다가 지금 이십만 원대인데 자, 그 기간 동안 우리 주주님들 저하고 같이 자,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게 마련해 드리, 마련 같이 해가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추세가 변환되는 시점에서 전고점 구간까지 또, 어, 라인을 그었을 때 자, 일 차 상승 파동 구간이 자, 요런 식으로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죠. 하나의 일 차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어진다라는 부분에서 자, 여기 부분에서 매도하고 매수, 매도와 매수를 반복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어, 라이브방 들어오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우선순위로 대응해드리고 있고요. 음, 이런 대응 전략 받아보실 분 상단에 공일공 사팔육일 팔칠일사 번으로 네이버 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아, 들어오시면 우리 라이브방에 지금 계시는 기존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좀 수익에 대한 의지도 좀 같이 키우고 경제적 자유, 좀 수익을 같이 얻을 수 있는 그 기회 함께 만들어 나가실 분 종목명 문자 보내셔서 라이브 소통방 바로 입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제가 드리는 선물 하나 있어요. 선물. 음, 정말 큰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종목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공유해드리니까 뭐 끝까지 시청하셔서 큰 수익 만들 수 있는 기회 한 번 더 잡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종목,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그 수익률은 거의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세력들만 지금 매집 중입니다. 지금 장기간으로 어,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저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에이아이, 전력, 원전 난리죠. 앞으로도 이 세 가지 분야가 계속 우상향 추세로 갈 거예요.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풍력하고 태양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고 그래서, 자, 지금 알이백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 관련해서 뭐 많이 이슈가 돼서 지금 관련 섹터들이 많이 들썩들썩거리고 조금 주가가 좋죠. 하지만 어, 미래에는 캐파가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수급 안정이 불확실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데이터 센터 사용 못합니다. 아니, 해가 떴다 안 떴다 그러는데 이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을 할 수가 없어요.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자, 원자력입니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단가가 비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탈원전 탈원전 했던 거예요. 하지만 어, 계속 이제 수급이 늘어나고 원자력 관련돼서 어떤 기술이라든가 어, 뭐 어떤 이제 원전을 이제 많이 짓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단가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겠죠. 지금 현재는 캐파가 증가 중이고, 하지만 그에 따라서 뭐가 증가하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신재생 에너지도 아니고 원자력도 아닙니다. 예, 꿈의 에너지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예, 폭발 위험도 없고 방사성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인공태양 관련해서 지금 영국, 한국 개발 중이죠. 최근 들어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종목이 관련 종목이고요. 자, 인공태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예만. 자, 석탄 이백이십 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하고, 자, 인공태양 핵융합 방식이거든요. 자, 수소 핵융합 방식이 바닷물 십 톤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같습니다. 엄청나죠. 원자력에서 얻을 수 있는 단가보다 몇십 배 쌉니다. 엄청나요. 아니, 바닷물에서 수소 분리해가지고서 핵융합 발전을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미래에는 반드시 지금 인공태양이 전부 다 휩쓸 겁니다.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담아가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인공태양은 상용화 준비 중입니다. 계속 지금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양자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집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상단에 공개해드린 공일공 사팔육일 팔칠일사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뭐 마냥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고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자, 인공태양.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인공태양이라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좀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제가 힌트만 드리자고 그러면, 자, 초전도 자석. 자, 신성델타테크 아닙니다. 자, 구독자 공개하는 거고요. 자, 일억 도의 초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돼요. 지금 놓치시면은 기회 없습니다. 돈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빨리 매집하셔야 돼요.